출발?
그냥 가보죠.
네.
잠시만요. 여기 그 렉 걸렸다. 그 동굴 밖에서 안으로 나올 때 튕기나? 저 <laughs> 네, 팅.
팅이에요?
크러쉬 그 오류 떴어.
뭐야, 여기 아르젠에 무기가 많네.
도끼 아니에요, 다?
아니, 쇠네. 구독!
그 바로 앞에 보고 바로 뜨는 거. 그건 먹혀야 돼요.
뭐, 보급이 안 떠있긴 해요, 지금.
바로 들어가면 그 대나무숲 바로 옆에 보급 뜨는데.
누가 먹었나? 깔끔해.
들어와서 그거 먹는 거 아니야? 시간마다 들어와서.
라그나로크 돌도시 뭐 먹었나 보네.
아, 크러쉬라서 그것 들려나? 그 접속 중입니다.
아, 그거 잠깐 뜨겠네. 구독!
예. 응? 바로 들어가네. 뭐지? 나 자고 있나? <laughs> 오, 바로 들어가네. 안 돼.
오예.
인이 다시 다 살아나가지고, 안 돼.
우월 길리 프린트 먹었어요. 개구리 한 장,
어디요? 입구 거기서 아니면 거 한 칸 건너서?
아니, 조금 들어가서.
건너뛰는 자리요?
네.
거기를 가셨어요? 그 위험한 데를?
아, 그 물 있는데, 아래.
그러니까 그 물 즉사잖아요.
네. 어, 뭐야, 이거.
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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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 나온다, 거미 나온다. 우리 낑겨가지고. 안 돼. 뒤에 거 잡으면 앞으로 나오나?
제 앞에 꼈으니까 뒤에도 끼지 않을까요? 나오네?
오씨, 아닌데? 존나 나오는데? 어, 어, 나 죽겠다. 이 새끼야. 이거? 와,
제 지원 사격 봤습니까?
지렸는데. 바지 깔랑깔랑했는데 터졌네.
여기 갔다 오셨다는 거 아니에요?
잠깐만, 어디 가셨지? 네, 맞아요. 거기. 아니, 우리는 죽는데 왜 쟤는 안 죽음?
어씨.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?
저도요. 근데 서버렉 같은데, 이거? 핑이 80까지 튀는데? 네, 여기 왼쪽에 있던 거 먹은 거예요.
사람들 여기다 배 뗏목 만들더라고요. 근데 이게 갈 때는 풀악셀 밟으면 그냥 지나가지거든요.
네.
시프트 누르고 지나가면. 올 때는 점프대. 죽은 거냐? 죽었네. 한번 뗏목 깔아볼까요?
네?
오! 아, 나 그거. 거미. 아까.
아, 뭔가 했네. 깜짝이야.
이렇게 참아놨네. 아니, 원래 50% 아닌가요?
그래서 피 회복시켜줬어요.
감사합니다. 피 근데 거의 만핀데?
<laughs>
<laughs> 아니, 계속 올라가는 거야, 뭐야. 옛날에 여기 그거였잖아요. 그냥 낭떠러지.
그죠?
채도 못 찾게. 아, 그 다음에 여기 그 뭐지? 떨어지잖아요.
네.
시프트 누르면 살아요.
네?
그 물에서 올라오면 살아. 근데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그때 죽어요.
어,
얘네들 지금 물에 안 빠져서 안 죽은 걸 거예요. 그러니까 떨어지면 무조건 시프트 눌러서 위로 올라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깔고 싶은데?
거미 걸어서 죽이는 중. 오케이. 여기 맛있는 소리가 들리는데, 이제?
아, 건설 안 된다. 또 어디 뭐 그런 게 있는가? 어디 가셨습니까? 다 뚫고 가시네 지금.
저, 여기.
옙. 어이구. 보급 소리, 저 비컨 소리죠?
네. 오, 이게 바로 고인물의 어그로다.
겨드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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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으로 날개 촉진.
이 멍청한 녀석들.
어디로 오지? 어디로 오지? 아, 얘네 메이트 부스터 받았네. 아씨, 짜증나네. 뒤로 돌았어요, 뒤로.
오, 이 바보 녀석들. 헤드샷. 오케이.
샤. 화살 회수.
그 화살 생명줄이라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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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또 나와.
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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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병 걸렸다.
덤벼.
겨드랑이, 임마, 겨드랑이. 아이씨. 이게 화살이.
와, 이거 죽겠는데?
늑대랑 좀 잡아둘게요, 쟤.
이거 뭐지? 침낭 만들면 돼서.
늑대랑 좀 잡아야지. 이런 데도 오고 하니까.
침낭 좀 드릴까요?
나 죽겠는데, 나도. 침낭 만들고 있다고?
네, 침낭 만들고 있어요.
이거 60초라서 가까이 갈 수 없잖아. 비비면 다시 리셋된단 말이야.
네. 제가 해주면 되니까. 제가 던져드릴게요. 잠깐만.
십자가 꼬다리요?
아, 가죽이 없네?
가죽?
가죽 저한테 좀 뱉어주시면.
가죽 없어요.
우리.
저는 장렬하게 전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어디서 소리가 나.
침낭, 침낭.
파밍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?
왜 사람 죽이면은 가죽이 안 나오는 거지? 구독. 쓱.
해체했나 보다.
사셨어요?
아직 버티는 중인데 50초 남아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.
잠깐만. 그러면 여기 박쥐 시체 어디 뭐 없나? 잠시만. 그럼 쟤를 죽여서. 아, 뭐, 전염됐다, 씨.
저는 글렀습니다. 아.
다시 80초 됐다. 죽어 다시 와야겠다. 갔다 오겠습니다.
네, 다녀오십시오.
응. 애매하네. 이게 혼자면 뭐 달리기라도 하는데, 그죠?
그죠?
우리니까. 뭐 얍실한 그런 거 없나? 이거 펠레곤을 타고서 <laughs> 펠리컨 타고 걸어가면 예?
될 거 같은데. 될 거 같은데, 어떻게, 얍세기로.
근데 걔도 그거 문제 아닙니까? 이거 얍실해가지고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, 그죠?
그죠?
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 광견병이 <laughs> 문제입니다. 이거 보급에서 약 어디다 놓은 것 같은데 내가? 기억이 안 나요. 없네요.
일단 템은 제가 다 회수해 놓을게요.
예. 다시 재도전하는 걸로? <laughs>
어이씨.
아, 이게 됐고. 아니, 우리 약 좀 있을 텐데.
이게 그냥 우월칼 하나 들고 오면은 해결될 것 같긴 해요.
그러니까 우월 칼이나 우월 창 이런 거 있으면 되는데. 중요한 게 그게 없다는 거죠. <laughs>
구독!
근데 진짜 누가 보급을 도나? 여기 보급이 없지.
아다리가 이렇게 안 맞는다고?
뗏목 설치됨. 그냥 걸어서 다닐 수 있네요.
개꿀이다.
아까 거기 계세요?
아니야?
조금 안쪽에?
반대편 길로 잠깐 와봤거든요?
보급 먹고 계세요? 그쪽은 근데 그거던데? 낭떠러지?
이쪽을 많이 안 와봐가지고
여기까지 먹으면
길을 잃었다. <laughs>
아까 침낭 설치한 데서 계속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는 데라서 이상하게 매매하더라고.
안 나온다. 안길로 안 나온다.
안 꺼내줘요?
아, 안 꺼내지. 하늘샷, 땅샷, 안 돼. 바닥에 튕구기, 위에 튕구기, 안 나온다. 여기 박쥐 존내 많은데? 완전 잘못 던지면 저 물로 떨어지잖아.
그냥 뭐 버려도 되니까.
근데 어디다 던져도 안 나오네.
저 멀리도 안 돼요?
예. 설마 너네 끼었니?
이게 된다고? 어, 어그로 끌렸다.
아씨. 아, 야, 야, 야. 아, 너무 근접인데 여기?
제가 세네로 다 싸죽일게요.
아, 너무 너무 지금 이빨 보이는데? 야, 야, 너로 가라고.
바보들. 지네들이 해봤자 AI지.
컷. 수직샷인데 이거. 야, 야, 마. 오호, 오, 오.
아니면 그냥 오니크를 테이밍해서 여기서 그냥 키워버리는 건.
오닉할 거면 그게 낫지 않을까요? 기몰. 기몰포도는 어깨에다 올리고 다닐 수 있잖아요.
어, 그것 괜찮은데?
기몰포도는 테크도 부수잖아요. 신기하네. 굿, 굿. 안 내려도 돼요, 여기서. 이거요.
저쪽 가면 뭐 없나?
저기 막다른 길, 저기 훅으로 건질 수 있어요.
우월, 우월 뭐 먹을 거 없나?
딱 여기서 딱 걸려서 살짝 그 돌리면 되더라고.
아, 보급.
보급은 입구에 있던 거랑 건너편에 있던 거랑 안쪽에 하나 있는데 잘 안 나오던데.
아, 하나 좀 주지.
어씨, 맵을 그 자체 만들어가지고 대가리가 존나 끼네 그냥. 여기 그 다음에 낙사 구간 좀 있잖아요.
아, 예, 맞아요.
조심해야 돼. 딱 여긴데 여기 대나무 밭에 딱 가운데.
아, 살짝 아쉽네.